십삼 조 하나님의 섭리. 우리는 이 동일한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후 그것들을 버리시거나 운명 또는 우연에 내어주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그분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셔서 하나님의 정하심 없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하나도 없음을 믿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발생된 범죄의 조성자가 아니시며 그분께 그 책임을 물을 수도 없다. 하나님의 능력과 선하심은 너무나 위대하고 이해할 수 없어서 마귀들과 악인들이 부단히 행동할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탁월하고 공의로운 방식으로 자신의 일을 명령하시고 실행하신다. 또한 하나님께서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여 행하시는 일에 관해서는 호기심을 가지고 우리의 능력이 허락하는 이상으로 캐내려고 하지 않아야 할 것이다. 오히려 우리는 가장 큰 겸비함과 경외함으로 우리에게 숨겨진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들을 사랑해야 할 것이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에 만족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들만을 배워 정하신 한계를 넘어가는 일이 없어야 할 것이다. 이 교리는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를 가져, 가져다 주는데, 왜냐하면 우리에게 우연히 닥치는 일이 없고 모든 일이 가장 은혜로우신 우리 하늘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일어난다고 배우기 때문이다. 우리 하늘 아버지는 아버지다운 돌보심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며 모든 피조물을 자신의 능력 아래 두셔서 우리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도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질 수 없다. 아버지께서 이처럼 마귀와 우리의 모든 적들을 억제하신다는 사실과 아버지의 뜻에 허락이 없이는 그것들이 우리를 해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신함으로 우리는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무 일에도 관여하지 않으시고 만물을 우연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고 말하는 에피쿠로스 학파의 저주받을 만한 오류를 거부한다.
성경 본문 시편 삼십삼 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올바로 이해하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큰 위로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진리이지만 잘못 이해하면 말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교리는 하나님이 돌보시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좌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그러셨듯이 지금도 세상을 돌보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돌보셨던 것처럼 나를 돌보고 계실까요? 아니면 아담 안에서 우리가 타락한 이후에는 우리로부터 등을 돌리셨을까요? 죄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를 떠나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낡은 장난감처럼 버리셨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더 이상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싫증이 나셨을까요? 새 자전거가 생기면 아이들은 처음에는 기뻐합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 그것이 낡고 망가지게 되면 창고 구석에 처박아 둡니다. 하나님도 세상을 이처럼 다루실까요? 처음에는 예쁘지만 파도가 밀려오면 완전히 무너지고 금세 잊혀져 버리는 해변의 모래성처럼 하나님께서 세상도 그렇게 다루실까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행성들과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꽃과 나무와 아주 작은 벌레들과 엄청나게 큰 코끼리와 다른 모든 동물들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 만드셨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에 싫증을 내셨을 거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자신의 창조물을 보지도 않으셨을까요? 아니면 죄로 인해 심각하게 손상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셨던 모든 것을 잊어버리셨을까요? 여기 한 아이가 아름다운 색칠 공부 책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는 부엌 식탁에 앉아 있다가 책 위에 초코우유를 엎질러 버렸습니다. 얼마 후 책은 다시 말랐지만 이제 갈색으로 더럽게 되어버렸습니다. 페이지들은 동그랗게 말려버렸고 더 이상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책은 망가졌고 쓰레기통에 던져지게 됩니다. 이 땅이 죄로 인해 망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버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시간이 지난 후 자신의 창조물을 지루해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홀로 내버려 두셨습니까? 우리는 이 질문들에 감사한 마음으로 아니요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여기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창조가 있기 전처럼 혼돈이 모든 것을 덮쳤을 것입니다. 주님이 아니면 이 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모든 사람과 동물과 나무와 꽃들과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돌보시는지요. 우리는 규칙적으로 계절의 변화를 경험합니다. 추위와 더위, 우기와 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매년 일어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조 세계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삼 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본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가 놀라운 진리요, 겸비하게 하는 고백이요, 풍성한 위로임을 살펴볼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